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9월 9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폴더블 6 고객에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금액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일 정책과 시세표를 봤을 때 2에서 3만원 정도 할부 원금이 상승된 걸 보았는데요. 폴더블 6 구입 생각 중인 분들은 가능하시면 최대한 빨리 Z 폴드 6 통신사 이동은 U 플러스로, Z 플립 6 통신사 이동은 SK텔레콤으로, 그 외 기기 변경은 KT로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저렴하다는 걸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S24 시리즈 중에 S24 가격을 다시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변경된 내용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가격 조건 잘 확인해 보시고 S24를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일단 통신사 이동은 전 통신사 지원이 상승이 되었고요. 기기 변경은 소폭 축소되었다 말씀드리는데요. 2에서 3만원 정도 기변 할부 원금이 상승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7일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는 기기 변경 시 0원 공짜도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손품 발품을 잘 팔아보시면 분명히 공짜인 곳들 있을 겁니다. 저는 평균 가격을 알려드려야 하기 때문에 쉽게 구입할 수 있는 할부 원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는요, SK텔레콤, KT, U 플러스 모두 할부 원금 0원, 공짜폰, 최저가 판매하는 곳은 페이백이 가능합니다. 평균은 할부 원금 0원이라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매장 지원은 평균 60에서 64만원 정도 받고 구입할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기 변경은요, 통신사마다 지원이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요. 가장 저렴한 통신사는 KT입니다. 평균 할부 원금이 15만원이고요. 다음으로 SK텔레콤 20만원입니다. U 플러스는 보여지는 할부 원금이 저렴한데요. 부가 서비스 금액을 합산한다면 할부 원금 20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기기 변경도 큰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떤 통신사에서 구입을 하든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S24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그렇게 저렴하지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는 할부 원금이라 보는데요. 8월보다는 월등히 저렴해졌기 때문에 구입 생각 있는 분들은 가격 비교를 해보면서 타이밍을 좀 잡으셨으면 합니다. 가격 변동된 지 이제 3일차입니다. 큰 변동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요. 구입 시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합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싸게사고 카페, 폰찍좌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S24 및 S24 시리즈 가격 변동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을 잘 이해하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 개수 및 청구되는 월 금액만 잘 파악해서 구입을 하시면요, 제가 알려드린 평균 할부 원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저렴하게 구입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런 분들은요, 결합을 해 주셔야 합니다. 현금 30만원 지급, 40만원 지급 이렇게 되어 있는 곳들은 신용카드 발급 조건입니다. 라이트 할부 적용해서 구입하는 휴대폰 할부를 카드 사용 금액에서 발생하는 포인트로 차감하는 방식인데요. 신용카드 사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가능한 분들만 결합을 하시면 되는데요. 신용카드 발급 이런 거 싫은 분들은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전부 나오는 가격들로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시세표에 적힌 할부원금 대비 조건들 잘 확인해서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S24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손품, 발품 잘 팔아서 저렴한 가격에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